세계문화유산 어, 수원성에 지금 제가 왔습니다. 여기는 창룡문이에요. 동쪽에 있는 창룡문인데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지금 수원성 야경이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이쪽에는 어, 여기가 활터예요. 활터. 활터도 너무 아름답고요. 어, 저쪽에는 팔달산 서장대가 멀리서 보이고 있고요. 와우, 열교가 그냥 높이 높이 떠가지고 보름달같이 보이네요. 어, 정말 아름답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세계문화유산 화성에 와서 동영상을 찍으니 조선시대 때 어, 궁 안에서 살고 있는 기분이라서 너무너무 흐뭇합니다. 밤 야경을 저 혼자만 보기에는 너무 아까워요. 저를 아는 모든 분들이 세계문화유산 화성에 와서 이렇게 야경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관광객들이 못 와서 그렇지, 코로나 바이러스만 끝나면 관광객들이 여기 세계문화유산 화성에 많이 많이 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어, 조선시대 정조대왕 임금님이 어, 여기 행궁을 또 지어가지고 저 행궁도 또 아름답고 박물관도 또 아름답고 너무너무 좋아요. 정조대왕님은 어, 효성이 대단해가지고 효자라고 역사에 남았어요. 그래서 우리 수원성은 특히 어, 세계문화유산이지만 정조대왕님이 자랑스럽습니다. 왜냐면은 효성이 대단해서지요. 어, 저 혼자 보기에는 너무너무 아깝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세계문화유산 화성 오셔서 야경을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는 세계문화유산 화성 창룡문입니다. 한번 더 놀러오세요.